안경을 한번 쓰면 계속 써야 하니까 최대한 안 씌우는 게 낫다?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면 시력이 나빠진다? 둘 다 틀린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탄퍼스트안과 김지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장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 항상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소아 환자를 진료하다 보면 부모님들이 자주 물어보시고 걱정하시는 부분이, 첫째는 안경을 한번 쓰면 계속 써야 하니까 최대한 안 씌우는 게 낫다 이고, 둘째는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면 시력이 나빠진다는 것인데, 결론적으로 말해서는 둘 다 틀린 말입니다. 안경을 써야 하는 시력에서 시간이 지나면 키가 크고 성장함에 따라서 눈의 길이도 앞뒤로 길어지기 때문에 근시가 진행하게 되면서 안경을 계속 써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지, 안경을 썼다고 원래 안 나빠질 눈을 나빠지게 하거나 나빠지는 속도를 더 빠르게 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안경을 안 쓰고 지낸다고 해서 눈이 더디게 나빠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눈의 굴절 상태에 맞게 적절한 도수의 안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도수가 안 맞는 안경을 쓰고 있으면 눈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조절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가성근시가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근시가 전혀 없는데 근시인 것처럼 나오거나 근시가 적은데 많은 것처럼 과장되어서 나타날 수 있어서 본인의 도수보다 과교정된 안경을 쓰고 있으면 눈이 나빠질 수 있으니까 처음 안경을 맞출 때는 반드시 안과에서 조절마비 검사를 한 후에 안경을 맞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어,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시력은 안경을 쓰지 않은 나안 시력과 안경이나 렌즈를 끼고 잰 교정 시력으로 나뉘는데요. 보통 시력이 발달한다고 하는 건 교정 시력이 일 점 영까지 올라오는 것을 뜻하고, 이 발달이 보통 만 칠 세에서 팔 세까지 완성되게 됩니다. 일단 안정적으로 교정 시력이 일 점 영까지 발달되고 나면 평소 안경을 안 쓴 상태에서 잘 안 보이는 눈도 눈에 맞는 안경을 씌우기만 하면 언제든지 일 점 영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정 시력이 일 점 영까지 잘 나온다 하는 경우에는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한다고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성장하면서 나안 시력이 떨어지고 근시가 진행할 수 있죠. 하지만 그건 성장하면서 눈이 나빠진 거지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는 것 때문에 나빠진 건 아닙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교정 시력이 일 점 영이 안 나오는 경우에 시력 발달 치료를 위해 안경을 쓰고 있는 경우에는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면 시력 발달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때는 항상 착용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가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보호자분께서 판단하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안과 의사와 상의 후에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안경 착용에 관해 자주 오해하시는 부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